자, 보시면 지금 숙제 해가지고 오셨어요. 맨 처음에 숙제가 이십이 페이지부터. 자, 이십이 페이지 일 번부터요. 육 번까지 문제 풀었는데 이 중에서 질문할 거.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중에서 질문할 거.
저번에 했죠?
이건 다 했어요? 네. 자, 그러면 우리 그거 했었죠? 지구상에 있는 모든 물체의 운동성을 보면 운동성은 둘로 나눈다. 한 자리에 그대로 정지되어 있는 물체가 있고 운동하는 물체가 있는데 둘은 뚜렷하게 구별된다. 이유는 운동하는 물체는 운동하기 때문에 운동 상태라는 게 생긴다. 그 운동 상태가 뭐다?
어, 어,
뭐냐? 빠방.
아,
알겠습니까? 빠방. 됐죠? 물리에서는 빠방 말고 다른 거 하는 거 하나도 없어. 그래서 빠르기와 방향이 움직이는 물체만 가지고 있는 특별한 차이다. 그 중에서 우리는 그 물체가 얼마나 빨리 움직여? 라고 하는 빠르기를 일정한 시간 동안에 그 물체의 위치 변화로 보는데 위치 변화는 두 가지다. 뭐하고 뭐 있다? 널씨! 꼬맹이가 있... 자, 오빠들 다 와 있는데. 자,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위치 변화의 두 가지가 있죠? 위치 변화의 두 가지가 있는데 뭐하고 뭐 있냐?
변이하고 이거
거리,
맞아요. 네, 이동 거리하고 뭐가 있다?
변,
변위가 있다. 둘의 큰 차이점.
방향성,
어,
맞아요. 방향을 고려하지 않은 위치 변화와 방향을 고려한 위치 변화. 맞죠? 네, 요 차이가 있고 이걸 걸린 시간으로 나눴을 때 물체의 빠르기가 있는데 그 빠르기도 두 가지가 있죠. 이동 거리를 걸린 시간으로 나눈 빠르기를 뭐라고 하냐?
능력,
그렇죠. 이거 속력이죠. 그래서 속력은 방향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됐죠? 변위를 걸린 시간으로 나눈 빠르기 이거 뭐라 그러니? 맞아요. 이거는 방향이 있어요. 그 방향이 변위 방향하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얘네들이 벡터 값이에요. 시간은 스칼라예요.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된다 라고 하는 이거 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물체가 움직일 건데 그 움직이는 동안 그 물체의 빠방이 어때? 라고 하면 움직이는 동안 그 물체의 빠르기와 방향이 아무것도 안 변하는 운동이죠. 안 변하는 운동을 우리가 멋진 말로 뭐라 그러니?
등속도
등속도 운동,
그렇지. 아무것도 안 바뀌는 걸 등속도 운동이라고 해. 에스컬레이터 같은 거. 맞죠? 자, 그런가 하면 상대적으로 변하는 운동이죠. 변하는 운동을 뭐라 그래?
음,
가속도 운동. 그 가속도 운동 중에서 변화량, 속도 변화량이 일정한 아이들만 뭐라고 한다?
등
등가속도라고 한다. 그래서 그 등가속도 운동은 변하는 운동인데 그 중에서 첫 번째 빠르기만 바뀌는 등가속도 운동이 있어. 뭐 있어? 얘 들어봐.
그렇죠.
음,
그래서 자유 낙하 운동이라고 하는, 위에서 공을 놓으면요, 중력이라는 힘을 받아서 아래로 떨어져. 자유 낙하 운동. 이게 빠르기만 바뀌는 운동이라면 거꾸로 똑바로 던져도 얘 언제까지 올라가?
어느 정도까지?
언제까지? 그 쭉이 어디까지야? 지, 이 세상 끝까지는 아니야. 그런 건 만화에서나 있어. 됐어. 자, 던진 아이들 속력 언제까지 올라가?
던진 힘이 닿을 때까지.
운동 에너지가 영일 때까지.
맞아요. 똑바로 올라가면요, 아래로 잡아당기는 중력이라는 힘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속력이 점점 줄잖아요. 그래서 언제까지 올라가냐면 내가 만약에 사십의 속력으로 던졌다. 얘가 올라갈수록 속력이 삼십, 이십, 십, 영 거기까지 올라가. 됐어. 그래서 똑바로 던졌을 때는 물체가 속력이 영이 될 때까지만 올라가는데 중력과 나라는 방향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연직 방향이라고 해요. 그 중에서 위쪽 방향이니까 얘를 연직 상반 운동이라고 해. 그래서 연직 상반 운동도 속력만 일정하게 줄어드는 운동. 됐어? 네. 자, 그런가 하면 방향만 바뀌는 운동도 있어. 뭐 있냐?
등속 원.
등속
그렇죠. 얘가 등속 원운동 했어요. 자, 그런가 하면 세 번째, 빠르기와 방향이 동시에 다 바뀌는 운동도 있어. 뭐야?
신전.
그렇죠. 진자 운동이라고 하는 너네 저거 있죠? 바이킹 놀이동산 가면 타는 거. 됐죠? 후, 후. 알죠? 내려갔다, 올라갔다. 빨라졌다, 느려졌다. 맞죠? 자, 이 진자 운동이 포물선과 같은 운동인데 이걸 뒤집으면 우리가 공을 던졌을 때 올라갔다 내려가는 포물선 운동 똑같이 다 바뀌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진자 운동, 포물선 운동 이런 단어들을 왜 가르쳐 주냐면 이게 중학교 삼 학년 내신 문제야. 알겠죠? 이런 식으로 변하는 운동이 있고 변하지 않는 운동이 있더라. 그 중에서요, 저는 변하지